안녕하세요. 선한청지기교회 시설 사용에 대한 안내입니다. 패티오 사용 방법. 첫째, 사용한 의자와 테이블은 꼭 정리 정돈은 해주세요. 둘째, 남은 음식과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직접 버려주세요. 쓰레기 폐기 방법. 첫째, 부피가 큰 쓰레기는 큰 쓰레기차에 직접 버려주세요. 둘째, 종이박스는 쫙 펼쳐서 버려주세요. 교회 키친 사용 방법. 첫째, 반드시 예약을 한 다음 사용해 주세요. 둘째, 사용한 조리 도구와 기구는 깨끗하게 정리해 주세요. 셋째, 서비스 카트는 사용 후 키친에 돌려주세요. 성도님들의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. 은혜 많이 받으세요.